두 개의 추출구에서 빠르게 내려지는 커피의 진한 맛.
아, 제대로 힐링된다.
핸드드립 스타일 커피를 즐기는 새로운 방법.
프렌치 카페.
아니, 이게 바로 추출구가 두 개라 동시에 두 잔의 커피를 일 분 안에 추출해내고 커피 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신선한 우유 거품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카푸치노까지 만들 수 있다는 유럽에서 만든 필립스 더파드식스 커피 머신 아니야?
맞아요. 여섯 가지 맛의 아라비카 원두를 백 퍼센트 국내 로스팅으로 가볼까? 천연 펄프 소재의 포드로 신속하게 내리면 프렌치 카페 더파드식스 커피만의 왕시대 커피로 불리는 탄자니아 원두를 넣어 부드럽고 풍부한 킬리만자로 블렌드와 에티오피아 원두의 꽃향기가 느껴지는 모카 블렌드를 맛볼 수 있는 거죠. 아, 꽃향기가 나는 모카 블렌드. 프렌치 카페.
육백 명의 체험단, 프렌치 카페 더파드식스 체험단을 모집합니다.